자, 자작으로 CNC 기계를 만들고 지금 이게 스핀들, 자, 여기 스핀들도 있고 이게 레이저도 달아서 작동시키려고 그러는데, 자, 중요한 거는 아이고, 얘를 동작시킬 때는 얘를 꺼야 되기 때문에 얘를 꺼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얘가 만약에 뭐 1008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스핀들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레이저하고 스핀들이 같이 동시에 돌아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 이럴 때는 나는 지금 레이저를 on off 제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스핀들을 수치를 0으로 만들어 놓고 0으로 만들어 놓고 엔터를 치면 스핀들을 작동시켜도 얘는 작동하지 않는 거죠. 왜? 이 스핀들 이 눌렀을 때 이 on off 제어, 이 지금 레이저 모드는 말 그대로 껐다 켰다 하는 on off 릴레이를 가지고 제어를 하기 때문에 스핀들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뭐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내가 만약에 뭐 아무튼 요 수치 S 스핀들을 0으로 만들어주면 얘는 돌아가지 않고 이 on off 제어를 하되 뭐 이거 뭐죠? AVI가 뭔가 아무튼 그 뭐 PWM 제어가 아니라는 거죠. 아무튼 PWM, 뭐 AVI 이런 제어가 아니고 그냥 on off 껐다 켰다만 할 수 있게 지금 레이저 모드를 달아놓은 겁니다.